야, 깜짝 놀랐네요. 저도 지금까지 60Hz를 쓰고 있었어요. 네, 60Hz를 쓰고 있었어요. <laughs> 여러분, 야, 나도 지금 깜짝 놀랐네. 혹시나 해서 봤는데 깜짝 놀랐네. 지금 소스 추가를 해서 <laughs> 소스 추가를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 깜짝 놀랐다 방금. 나도 바보였네요. 솔직하게. 바보였네. 자, 요거거든요. 요거 지금 소스 추가를 해서 이게 송출용 컴퓨터예요. 네. 자, 이거 좀 내려놓을게요. 머리 아프니까. 이게 송출용 컴퓨터예요 지금. 자, 여러분, 그 송출용 컴퓨터에 지금 모니터가 144Hz를 지원하는 모니터예요. 네. 저렴한 모니터긴 한데 저는 지금까지 144 모니터를 쓰고 있는 줄 알았네. 쓰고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 확인해 보니까 혹시나 하고 확인해 봤어요. 혹시나 게임용 모니터는 지금 144로 잘 돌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송출용 컴퓨터를 보니까 이거 깜짝 놀랐네. 저도 이렇게 실수를 한답니다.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우측 클릭을 하면 디스플레이 설정이라고 있죠. 자, 설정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설정을 누르면 쭉 아래쪽에 고급 디스플레이 설정이라고 있어요. 예, 요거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모니터의 그 주사율이 나오죠. 예. 지금 새로 고침 빈도가 60Hz로 돼 있네요. <laughs> 60Hz로 돼 있어. 아니, 내가 모니터를 144 쓰고 있는데 왜 60으로 돼 있죠? <laughs> 지금까지 60으로 쓰고 있었네요. 아, 진짜. 한번 여러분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내가 144 모니터인데 내가 과연 144 모니터 주사율을 쓰고 있는지 지금 보니까는 황당하네요. 자, 여기서 바꿔볼게요. 한번. 여기 보면 디스플레이 1 어댑터 속성 표시라고 있죠. 요거 클릭합니다. 그러면 요런 창이 떠요. 자, 여기서 어댑터 모니터 색깔이 있죠. 위에 모니터. 자, 여기서 144로 바꿔줘야 돼요. 144. 그리고 적용, 적용, 예. 변경한 설정 유지, 그리고 확인. 자, 끝. 예, 이제 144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 컴퓨터가 지금 두 대가 있다 보니까 항상 메인 컴퓨터만 사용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거의 송출용 컴퓨터는 송출만 하고 뭐 인터넷 가끔 하고 요 정도 사용하는 거라서 이렇게 제가 신경을 안 썼네요. 지금 확인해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우측 클릭하고 디스플레이 설정, 설정하고 아래쪽에 여기 있네요. 고급 디스플레이 설정 요거 누릅니다. 새로 고침 빈도 143Hz라고 돼 있죠. 이제 바뀐 겁니다. 이게 60Hz에서 144로 바뀐 거예요. 요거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야, 깜짝 놀랐네요. 예, 저도 지금까지 60Hz를 쓰고 있었어요. 예, 60Hz를 쓰고 있었어요. 여러분도 꼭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